여러분 안녕하세요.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요, 내신 1등급을 위한 수학 구종교과서 고난도 문제풀이. 자, 오늘은 미래엔 교과서입니다. 미래엔 교과서 미적분의 급수단원의 발전문제 14번입니다. 자, 발전문제 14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에 한 변의 길이가 4라고 적혀 있고요. 그게 A1이라 합니다. 자, 요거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된 거, 요게 A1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한 변을 대각선으로 하는 또 하나의 정사각형을 만들고 얘를 A2라고 하자. 그리고 나서 또 한 변을 대각선으로 하는 또 다른 정사각형을 만들고 얘를 A3라고 하자. 이런 식으로 계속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정사각형들을 A1, A2, A3 끝까지 다 더해버리면 그 넓이가 얼마가 되겠느냐? 넓이 합을 구하는 거죠. 자, 결국 이게 뭡니까? 끝까지 다 더해버리는 거니까 급수입니다. 급수. 근데 사각형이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줄어들고 있어요. 얘는 무슨 급수일까요? 예, 등비급수죠. 결국 이 문제는 등비급수를 활용하여 사각형의 넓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요. 등비급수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R분의 A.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알면 돼요? R을 알아야 되고, R이 바로 뭐죠? 예, R이 바로 공비죠. 그리고 A를 알아야 됩니다. A가 바로 뭡니까? 첫째 항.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를 찾아봅시다. 자, 먼저 A1, A2, A3. 이게 이제 사각형의 이름이니까요. N번째 사각형을 AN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그 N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small xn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사각형의 넓이, 그 사각형의 넓이를 small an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문제를 이제 풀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뭐 여기서 x1은 얼마예요? x1은 4죠, 그죠? 첫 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4입니다. 그리고 a1은 얼마예요? 예, 첫 번째 사각형의 넓이는 4 곱하기 4, 정사각형이니까요. 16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요게 이제 4인데 얘를 갖다가 첫 번째 사각형이 아니라 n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를 xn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연장을 하고, 저쪽 거 연장 안 해도 되겠다. 이쪽 걸 연장시켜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갖다가 쭉 연장을 시키면, 아, 이 그림이 좀 이쁘게 안 나오네요. 자, 요 펜이 이렇게 썩 좋지 않아요. 펜 기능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n이라고 하면은요, 우리 알죠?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인데, 예, 정사각형이니까 1대1대 루트 2 해가지고 요 길이가 루트 2 xn이 됩니다. 뭐가요? 요 길이 전체가, 여기 전체가 루트 xn이 돼요. 그러면 이게 수직으로 가고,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죠. 물론 이 길이까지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사각형의 뭐 한 변의 길이, 즉 x의 두 번째, 그 다음 거죠. 두 번째가 아니라 xn, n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n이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자, 요 루트 2xn의 절반이기 때문에 2분의 루트 2xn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이제 변이고요. 그러면 넓이 an 플러스 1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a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는 두 변의 길이를 갖다가 곱한 게 넓이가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루트 2였다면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얘들을 갖다가 곱하면 되는 거니까 2분의 루트 2 제곱, 2분의 루트 2의 제곱 하고 xn의 제곱은 뭐예요? xn의 제곱은 이제 n번째 넓이가 되는 거죠. 그죠? 예. Xn 플러스 2를 제곱해주면 두 번 곱하면 이게 이제 정사각형 넓이고, xn을 제곱해주면 두 번 곱하면 이게 n번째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네요. 정리를 해주면 2분의 1의 an. 자, 뭡니까? n 플러스 1번째 사각형의 넓이는 n번째 사각형의 넓이의 얼마다? 절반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절반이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나왔습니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사각형들의 넓이는 등비급수의 공식에서 1 빼기 공비 2분의 1. 자, 첫째 항은 아까 구해놓은 거 있어요. 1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답은 32. 그래서 정답은 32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죠. 그걸 이용해 가지고 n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일 때 그 다음 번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했었는데 사실 그걸 조금 다르게 해서 쉽게 접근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는 서로 어떨까요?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사각형은 동글맹이가 몇 개? 예, 동글맹이가 4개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번째 사각형은 동글맹이가 몇 개인가요? 2개예요. 동글맹이가 2개. 아, 그러면 넓이가 얼마가 되고 있구나? 예, 절반으로 줄었구나 해서 공비가 2분의 1이구나 하는 걸 바로 구할 수도 있죠. 예, 그럼 시간을 훨씬 줄였겠죠. 하지만 자, 문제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다른 문제를 풀 때도 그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 틀들은 좀 지켜주셔야 다양한 문제를 다 풀 수 있기 때문에 요 틀에 의해서 요 n 플러스 1번째의 한 변의 길이, n 플러스 1번째의 사각형 넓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원칙적으로 풀어드린 겁니다. 이 원칙적인 방법, 일반적인 방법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통하는 방법이거든요. 방금 한 것처럼 이거 넓이의 딱 절반이네 하는 거 딱 한눈에 알 수 있지만 이건 이제 이 문제에서 알 수 있는 거고요. 다른 문제에서는 그게 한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수열로 나타내서 수열로 나타낸 거잖아요. 규칙 찾아서 수열로 나타내서 푸는 방법들은 꼭 익혀놔야 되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문제든 풀 수 있기 위해서 그런 거죠. 자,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 안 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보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댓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문제 푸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합시다. 감사합니다.